이가네입니다. 코로나십구 백신 삼 차 화이자 접종을 맞은 지 이제, 어, 삼 일이 지나고 오늘, 어, 사 일차에 접어드는, 어, 날이 되겠습니다. 지난주 금요일 날, 어, 오후 두 시경에 삼 차 주사를 맞고, 어, 오늘은 현재 화요일 아침이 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증상이, 어, 뭐 몸살 기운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초기에 나타났던 증상들은 현재 없어졌, 어, 없어졌습니다만, 이때까지 생전 걸리지 않았던 목감기에 걸려서 어제, 어, 내과에 가서 약을 타왔습니다. 에, 삼 차 주사를 맞고 나면 몸이 극도로 피로해지고 면역력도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평소에 걸리지 않던 감기 같은 것들도 잘 걸리고, 어, 또는 뭐 어떤 사람들은 제 주변의 가족 중에는, 어, 속이 미식거려서 계속 이렇게 이틀간, 음, 음식도 못 먹고 계속 구토를 하고 병원에 가서 링거를 맞고 그렇게 또 열도 뭐 삼십팔 도 이상으로 계속 나고 이랬다고 하는 분들도, 어, 있습니다. 한 이, 삼 일 정도 이렇게 증상이 바짝 이렇게 나다가 보통 한 삼 일 정도 지나고 나면 이제 그 괜찮아지기도 이제 많이 하고요. 저는 타이레놀 한 번, 어, 부루펜 계열의 이제 소염 진통제인 탁센 한 번, 이렇게 딱 두 번만 약을 하루하루 이렇게 사실 먹었었습니다. 먹었고, 지금은 이제 목감기 때문에 목감기 약을 먹고 있는데, 음, 사실 목이 많이 부어가지고 이렇게 목 때문에, 어, 열이, 미열이 삼십칠 점 오 도 이렇게, 어, 어제는 나기도 했었지만, 지금 아침에는 목도, 목도 뭐 괜찮고, 어, 열도 사실 뭐 삼십칠 도 정도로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삼 일 지나고 사 일차 접어드니까, 어, 확실히 삼 일까지는 몸이, 어, 상당히, 어, 내 몸 같지 않고 이랬지만, 하룻밤을 또 이렇게 지-, 자고 나면, 어, 생각보다 호전도 또 빠르, 어, 빨리 되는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. 제일 중요한 건 절대 바깥 바람을 쐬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최대한 몸을 움직이지 말고 집에서 거의 뭐 허수아비라 생각하고 가만히 누워 있거나 쉬거나 이렇게 따뜻한 곳에서, 어, 휴식을 취해야 되지, 조금이라도 찬바람을 쐬거나 하면, 어, 저처럼 이렇게 목감기라고는 이때까지 뭐 잘 걸려본 적이 없는 경우에도, 어, 이렇게 목감기로 갑자기 고생을 하기도 합니다. 저도 사실 놀란 게 목감기를 해본 지가 십 년이 넘은 것 같은데요. 감기를 해본 적이 거의 없었는데, 어, 갑자기 목이 이렇게, 어, 그 아프더라고요. 어제, 어제 아래 저녁부터 목이 갑자기 붓고 아프더니만 어제는 목이 좀 전체적으로 갑자기 부어서 아침에, 어제 아침에 내과에 다녀왔었습니다. 현재 보면 삼 차를 많이 맞고 계신데, 음, 삼 차 맞으시는 분들 증상이 워낙 다양해서 제일 많은 게 이제 두통, 그 다음에 뭐 열 나는 것은 뭐 당연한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음, 미식거림, 미식거림 또는 이제 식욕부진, 그다음에 어지러움, 또 저혈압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이렇게 주변에 얘기를 들어보면 생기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, 이 차에 없었던 증상이 바로 삼 차에는 이제 두통이라든지 어지러움 뭐 이런 것들이었습니다. 그래서 일, 이, 삼 차를 통틀어서 어, 주사를 맞고 나서 가장 몸이 급격하게 이렇게 조금 힘들다라고 생각이 됐던 주사가 삼 차 주사고요. 이 차 때 관절염, 급성 관절염 이 부작용은 지금은 현재 삼 차로는 지금은 추가로 관절염 증상은 없는데 이 차 때도 맞고 이 주일 후부터 갑자기 왔었기 때문에 삼 차도 어, 지켜볼 예정입니다. 그래서 주사를 맞고 최소 한 달 동안은 무리한 운동이라든지 뭐 힘을 몸을 쓴다든지 관절을 쓴다든지 어, 아주 힘든 뭐 이렇게 바깥 나들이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최대한 삼가하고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.